유튜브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한국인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앱들 중 하나죠. 핫토픽TV 시청자분들도 하루에 한 번은 유튜브를 사용하실 것 같은데요. 이에 트로트 가수들은 팬들과의 소통 및 본인을 홍보하기 위해 유튜브를 적극적으로 이용하고 있는 가운데, 그렇다면 이천이십사 년 시월 트로트 가수들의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 일 위는 누구인지, 재치 넘치는 유튜브 채널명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지 궁금하시죠? 내용을 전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시월달 트로트 가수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순위 삼십 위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팬들과 함께 뜻깊고 의미 있는 이천이십사 기부자선 콘서트 귀환을 열어 감동을 주었죠. 일 년간의 준비 끝에 평소 공연을 보지 못하는 이들에게 좋은 공연을 보여주자는 취지로 시작된 이번 공연은 삼천여 석을 사전 선착순으로 신청받았고 삼 일 만에 팔천여 명이 신청하는 엄청난 호응을 얻으며 조기 매진 사례를 기록한 양지원님의 유튜브 채널 양지원티비의 구독자가 사만 육천팔백 명으로 삼십 위에 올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전국노래자랑 남해군 편에서 최우수상, 동년 연말결선에서 최연소의 나이로 대상을 수상하였으며 미스트롯쓰리에도 참가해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한 인기를 보유했는데요. 경연을 하는 동안 화제성 인물로 전국민 투표에서 일곱 번 중 다섯 번이나 일 위를 차지하는 기록을 세우기도 한 빈예서 양의 유튜브 채널 빈예서 공식 유튜브의 구독자가 사만 구천삼백 명으로 이십구 위에 올랐습니다. 데뷔 십이 주년을 맞아 팬들의 뜨거운 축하를 받으며 막강한 팬덤을 입증했는데요. 팬들은 벌써 데뷔한 지가 십이 년이라니 가수로 데뷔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데뷔 십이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등의 진심 가득한 메시지로 화제가 되고 있는 송가인님의 유튜브 채널 송가인의 구독자가 오만 삼백 명으로 이십팔 위에 올랐습니다. 더트롯쇼에 출연해 자신의 곡 라일락꽃으로 무대를 꾸며 화제인데요. 깊이 있는 보이스와 애틋한 감성을 드러내며 깊은 여운을 남긴 라일락꽃은 나이가 들어갈수록 쌓여가는 추억들과 소중한 것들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들의 이야기를 담은 발라드 트로트곡으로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듣는 이들에게 감동을 전하고 있는 안성훈님의 유튜브 채널 안성훈티비의 구독자가 오만 삼천 명으로 이십칠 위에 올랐습니다. 신곡 빠라삐리뽀의 인기가 대단하죠. 빠라삐리뽀는 우리 간단히 한잔할래? 라는 뜻으로 예전 예능에서 유행한 말로 시간이 지나면서 잊혀졌는데 신곡을 통해 다시 한번 유행시키고 싶고 노래를 통해 위로와 힐링을 전하고 싶다는 홍자님의 유튜브 채널 홍자없어의 구독자가 오만 사천팔백 명으로 이십육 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트롯투와 현역가왕에 참가하여 외국인임에도 유창한 한국어 실력과 국적이 의심될 정도로 완벽에 가까운 곡 소화 능력으로 화제가 된 마리아님의 유튜브 채널 마리아 슈퍼마리아의 구독자가 육만 이천구백 명으로 이십오 위에 올랐습니다. 불타는 트롯맨 출신으로 오는 시월 셋째 주에 발매하는 첫 정규 앨범 당신 편이 연일 신기록 행진을 이어가고 있어 화제인데요. 이번 첫 정규 앨범은 발매 전에 이미 한터 차트 골든패를 넘어섰으며 이천이십사 년 트로트 스타 중 앨범 매출 기준으로 일 위를 달성할 예정이라 전해져 엄청난 팬덤을 또 한 번 입증한 황영웅님의 유튜브 채널 황영웅티비의 구독자가 팔만 육백 명으로 이십사 위에 올랐습니다.
귀엽고 가녀린 모습과는 다르게 힘있는 목소리와 아이돌 출신다운 댄스 실력까지 겸비한 팔방미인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강혜연님의 유튜브 채널 강혜연의 구독자가 팔만 천사백 명으로 이십삼 위에 올랐습니다. 오는 이십오일 팬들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콘서트 탁쇼 쓰리가 개최되는데요. 한층 더 화려해진 퍼포먼스와 풍성하고 다양한 명곡 메들리로 팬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을 예정인 영탁님의 유튜브 채널 영탁스클럽의 구독자가 팔만 이천구백 명으로 이십이 위에 올랐습니다. 지난 유월 담다디를 통해 상큼한 에너지를 선보인 럭키팡팡이 설레는 사랑의 감정을 달콤한 설탕에 빗대어 상대에게 점점 녹아드는 마음을 표현한 새 디지털 싱글 슈가로 돌아와 화제가 되고 있는 김다현 양의 유튜브 채널 김다현티비의 구독자가 구만 천이백 명으로 이십일 위에 올랐습니다. 그리운 시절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꾀꼬리 같은 목소리로 사랑받고 있는 인간 축음기 신미래님의 유튜브 채널 신미래의 구독자가 십만 육천 명으로 이십 위에 올랐습니다. 이천십삼 년 물거품 사랑으로 데뷔 후 트롯신이 떴다, 미스트롯 쓰리 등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에 참가해 뛰어난 가창력을 선보이며 큰 사랑을 받고 있는 풍금님의 유튜브 채널 가수 풍금티비의 구독자가 십만 육천 명으로 십구 위에 올랐습니다. 새로운 매력을 가득 담은 음악으로 돌아온다고 전해져 화제죠. 타이틀곡 눈물나게 만들었잖아는 남편 이순님과 직접 작사에 참여하였고 두 분의 가창력을 엿볼 수 있는 정통 발라드곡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 린님의 유튜브 채널 오피셜린의 구독자가 십일만 명으로 십팔 위에 올랐습니다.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나이가 믿기지 않는 실력과 감성으로 눈도장을 찍은 트로트 신동으로 신곡 팔팔하게로 건강한 에너지를 전하고 있는 황민호 군의 유튜브 채널 황민호의 구독자가 십일만 팔천 명으로 십칠 위에 올랐습니다. 다양한 무대에서 실력을 증명해온 트로트 천재로 지난 이천십구 년 제십구 회 포항해변 전국가요제에서 대상을 차지한 이후 엠비씨 예능 편해중계 트로트 신동대전에서도 우승을 거머쥐었으며 지난 이월 종영된 현역가왕에서도 일 위에 오르며 초대 우승자가 된 전유진 양의 유튜브 채널 전유진티비의 구독자가 십이만 삼천 명으로 십육 위에 올랐습니다. 트로트 가수들의 오에스티 참여가 나날이 활발해지고 있는 가운데 발라드 장르의 전유물로 여겨졌던 오에스티에 트로트 가수들이 참여해 색다른 매력을 뽐내고 있는데요. 케이비에스 이티비 개소리 오에스티의 피날레를 장식한 우연히 마주친 그대를 통해 부드럽고도 호소력 있는 미성을 뽐낸 김희재님의 유튜브 채널 김희재 희재의 구독자가 십사만 이천 명으로 십오 위에 올랐습니다. 트로트 사 대 천왕 중 한 분으로 임영웅님의 곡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애농님에게 선물한 특전곡 오늘 밤에로 다시 한번 화제가 되고 있는 설운도님의 유튜브 채널 설운도티비 오피셜의 구독자가 십오만 삼천 명으로 십사 위에 올랐습니다. 본업인 가수뿐만 아니라 다수의 예능에서도 활약하며 다재다능한 매력으로 음악 팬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고 있는 분인데요. 한 길만 꾸준히 걷는다면 기회가 온다는 희망찬 메시지를 담고 있는 신곡 꿀팁으로 돌아온 박서진님의 유튜브 채널 박서진의 구독자가 이십만 사천 명으로 십삼 위에 올랐습니다.
지난 오일 싱글 기다리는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를 발매하고 가수로 본격적인 첫발을 내디뎠죠. 미스트롯 최연소 진으로 꼽힌 이후 발표하는 첫 곡으로 더욱 의미가 깊다고 전한 정서주 양의 유튜브 채널 트로트 샛별 정서주의 구독자가 이십삼만 오천 명으로 십이 위에 올랐습니다. 비 내리는 영동교로 데뷔한 이래 짝사랑, 눈물의 블루스, 신사동 그 사람 등 수많은 히트곡의 주인공이자 약사 출신으로 화제가 되신 주현미님의 유튜브 채널 주현미티비의 구독자가 이십사만 이천 명으로 십일 위에 올랐습니다. 가수 싸이님의 노래 강남스타일 뮤직비디오에 출연하여 인지도를 높였으며 감성천재 황민우 군의 형으로 우애 깊은 모습이 보기 좋은 황민우 군의 유튜브 채널 리틀싸이 황민우의 구독자가 이십사만 삼천 명으로 십 위에 올랐습니다. 편스토랑에서 오리 발굴부터 고난도 요리까지 한번 보고 수준급으로 따라하는 요리 감각을 본 이연복 셰프님은 처음 하는 건데 저렇게 한다면 대한민국 일 퍼센트의 재능이라고 해도 될 것 같다고 칭찬했는데요. 노래뿐만 아니라 이제는 요리까지 접수 중인 장민호님의 유튜브 채널 장민호의 구독자가 이십칠만 육천 명으로 구 위에 올랐습니다. 안 좋은 소식이 전해졌던 가수님인데요. 김호중님의 유튜브 채널 김호중 공식 채널 김호중의 구독자가 지난달보다 약 천 명 정도 증가한 삼십만 오천 명으로 팔 위에 올랐습니다. 라이브 가수와 뮤지컬 배우로 활동을 했고 트로트는 물론 발라드까지 넘나들며 활동 중인 미기님의 유튜브 채널 미기미기티비의 구독자가 삼십사만 구천 명으로 칠 위에 올랐습니다. 힘을 내세요의 라이브 무대 영상이 천이백만 뷰를 달성하며 인기를 빛냈는데요. 힘든 일상에 지친 팬들에게 언젠가 쨍하고 해뜰 날이 와요. 모두 다 힘을 내세요라며 위로와 용기를 주는 메시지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이찬원님의 유튜브 채널 이찬원의 구독자가 삼십구만 사천 명으로 육 위에 올랐습니다. 데뷔곡 사랑의 배터리가 대히트를 치며 다양한 연령층에서 인지도가 높은 분으로 트로트 팬들의 흥을 책임지고 있는 홍진영님의 유튜브 채널 삼바홍의 구독자가 사십팔만 칠천 명으로 오 위에 올랐습니다. 지난 이일 강원도 횡성군에서 열린 횡성한우축제 우아한 뮤직페스타 개막 축하 공연 무대에 올라 자신의 히트곡들을 부르며 관객들에게 트로트 퀸의 면모를 각인시키고 돌아온 장윤정님의 유튜브 채널 도장티비의 구독자가 육십사만 육천 명으로 사 위에 올랐습니다. 구독자가 계속해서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는 가수님이죠. 좋아하는 가수 혜은이님의 노래를 하나씩 커버해 올린 동영상이 에스엔에스를 타고 급격히 퍼지면서 리틀 혜은이라는 별칭까지 얻은 요요미님의 유튜브 채널 요요미의 구독자가 육십오만 명으로 삼 위에 올랐습니다. 구독자 칠십만 명의 고지가 눈앞으로 빨리 달성했으면 하는 가수님인데요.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콘텐츠진흥원은 지난 십일 공연 분야 암표 근절 캠페인을 위한 홍보대사로 위촉했다고 밝혀 화제가 되고 있는 정동원 군의 유튜브 채널 정동원티비의 구독자가 육십구만 팔천 명으로 이 위에 올랐습니다.
시월달 트로트 가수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 일 위는 또 한 번 임영웅님이 차지하였습니다. 임영웅님의 유튜브 채널 임영웅의 구독자 수는 백육십칠만 명으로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데요. 하나은행 자선축구대회에서 해설위원들도 극찬한 명품 패스로 감탄을 자아낸 운동도 잘하는 임영웅님, 다시 한번 일 위 축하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